안녕, 탐미세계예요. 오늘은 바로 다이소 하울입니다. 이번에 다이소에서 유니콘 특집을 새로 만들었다고 제가 지나칠 수 없죠. <laughs> 아주 조금만 털어왔어요. 일단 저는 아주 실리적인 낭비 없는 그런 소비를 지향하기 때문에 굉장히 실용적인 아이템으로 다이소를 갔다 왔고요. 보시면 실용적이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. 아, 요거 하나 빠졌네. 한 100년은 쓸 수 있다. 그 정도의 실용성들을 겸비한 아이템만 골라왔다고 할 수 있죠. 문서 재단기입니다. 저번에 문서 재단기 하나 샀잖아요. 하나 더 샀습니다. 왜냐면 이게 몇 개월 동안 계속 품절이었고 품귀 현상이어서 하나 더 샀으면 했는데 딱 마침 다이소에 갔더니 요게 한 3개인가 남아있더라고요. 심지어 색깔도 회색입니다. 파란색, 분홍색이 아니라 처음 보는 회색이에요. 그래서 저는 당연히 살 수밖에 없었죠. 다이소 문서 재단기는 제 위에 영상을 보시면 그 위력을 아실 거예요. 꼭 챙겨두시길 바라는 아이템 중 하나입니다. 이게 제가 지금 쓰고 있는 커팅기인데요. 보시면 오래돼서 끼어 있어요. 요거는 이제 종이 자르는 용으로 쓰고 새로 산 문서 재단기는 원단 자르는 용으로 쓰려고 해요. 그리고 두 번째로 요 형광펜. 뭘 하든 늘 필요하잖아요. 그래서 형광펜을 샀습니다. 이 형광펜이 가장 실용적인 부분이 뭐냐면 위아래가 컬러가 달라요. 8컬러라는 거죠. 정말 실용적인. 나는 2,000원에 8가지 색깔을 얻은 거야. 오늘 위에는 골드, 밑에는 블루 그린이라 돼 있네요. 골드? 진짜, 오, 진짜 좀 골드인데? 블루 그린, 오, 진짜 약간 거짓말은 안 한다. 요거는 마일드 민트와 Deep Sea라는 컬러인데요. 아, 이거 아니야. 한 가지 정도는 색이 조금 안 나올 수도 있지. 이게 뭐냐? 군청색 같이 나오는데요? 군청색. Deep Sea라고 하기에는 조금 그레이랑 빈티지 핑크 컬러고요. 오, 근데 약간 핑크가 아니고 좀 코랄 색깔이 나오는데요? 뭐 회색이겠지. 오, 이거 좋다. 피치와 스카이 블루.
복숭아색이라고 했는데 왜 주황색이 나오냐? 왜 주황색이 나오지? 넓은 팁이 굉장히 좀 수채화처럼 나오기도 하고 색깔 너무 마음에 들고 저는 이거 하늘색 요거랑 요거 요 두 개가 색깔이 되게 마음에 들어요. 다이소 형광펜 매니아여서 이렇게 많이 갖고 있는데 그중에서도 괜찮은 그런 형광펜인 것 같습니다. 꽂을 데가 없네. 어쩌냐? 자동차 모양의 너무너무 귀여운 인형 소품은 아니고 인형 소품 겸 저의 청소기입니다. 깜찍하지 않나요? 근데 얘가 처음에 제가 배터리를 넣었을 때 막 덜덜덜덜덜덜 이래갖고 희마리가 없어가지고 이게 뭐지? 잘못 샀나? 아, 역시 관상용이다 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게 다른 에너자이저 그런 거 있잖아요. <laughs> 되게 오래가는 건전지 그런 거 넣었더니 얘가 건전지 빨을 받는구나. 섬세하진 않더라고요. 되게 돌리면 된다 했는데 이렇게 돌리면 <laughs> 이게 막 엄청 막 섬세한 그런 기계는 아니에요. 이렇게 해서 이거를 이렇게 하고 그리고 여기서 안으로 여기서 빨아들이는데 요거 방금 섬세하진 않아요. <laughs> 건전지가 떨어진 것 같은데? 그리고 배터리가 하나가 막 빠져서 덜렁덜렁 거리는데 그래도 움직이더라고요. 되게 튼튼하다고 해야 되는지 허술하다고 해야 되는지. 은근히 잘 들어가요. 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. 제가 여기 까만 거 있던 거 없어졌잖아요. 여기 안에 있어요. 좀 배터리 하나는 좀 여기 안에 어딘가 있어. 여기. 유니코니 시리즈를 보고 사온 게 몇 가지 있어요. 저의 마음을 끄는 그런 아이템이 별로 없더라고요. 그래서 많이 사진 않았고, 아, 이건 정말로 실용성이 있다라고 생각되는 그런 물건들로만 가져왔습니다. 이번에 사온 물건은 유니코니 OPP 테이프입니다. OPP 테이프가 아마 그 유리 테이프? 좀 끈적거리네. 유리 테이프라 그런지. 어떤 모양인지는 알 수 없어. 씨. 뭐야? 아이씨, 뭐야, 이거. 아, 됐다, 됐다, 됐다.
찢겨 나갔는데? 아, 이거 잘못 샀다. 되게 유용할 줄 알고 샀는데 이거는 3000년 만에 실수다. <laughs> 자. <laughs> 토막이 나는 유니콘. 아, 이건 조금 실수했다. 이거는. 하지만 귀엽잖아요? 아우, 찐득찐득거려요. 이게 되게. 아, 야, 이거 어떻게 쓰냐? 시작점이 어디냐? 아, 여긴가 본데. 아, 그 다음 아이템은요. 또 와펜을 샀습니다. 열접착, 브로치, 봉제 세 가지 타입으로 다 할 수 있는 그런 와펜이고요. 이 유니콘이 너무너무 귀여운 것 같아. 오, 이거를 요 핀을 여기다가 붙여가지고 브로치처럼 단다든가 아니면 다리미를 그대로 이렇게 해가지고 탁 붙이면 되는 거죠. 붙여볼까? 가방에다 한번 붙여볼까? 요거는 제가 만든 가방이고요. 여기다가 한번 콘 하나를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. 하트? 얘랑 잘 어울릴 것 같아요. 다리미가 없으면 고데기 같은 걸로도 하셔도 됩니다. 네, 이렇게 해서 타는 거 아닌가? 타면 <laughs> 어쩔 수 없지. 오, 안 붙는데? 이거 뭐냐? 붙어야 정상 아니야? 와, 뭐지? 설명서를 다시 읽어보자. 다리미 온도를 중으로 맞춰서, 아, 강으로 맞췄네. 중으로 맞춰주세요. 그리고 면을 덮어주세요. 면을 덮었고, 천 위를 다리미로, 무슨 말이야 이게? 이렇게 해가지고, 아, 이렇게 하는구나. 이거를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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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주라. 요 얘기네. 아, 다 붙었다. 진짜 붙었다. 다이소 거라서 조금 얇아가지고 뭐 좀 그하긴 한데 괜찮습니다. 귀엽잖아요? 아, 귀여워! 다음으로 PVC 커버 노트를 샀어요. 와우.
우와, 줄이 많이 넓네. <laughs> 그냥 요거를 떼면 되지 않을까? 이렇게 떼서 다른 걸로 바꾸면 되지 않을까? 요거 떼가지고 이런 노트를 이렇게 <laughs> 조금 크구만? 근데 내 평창 노트 어디로 갔지? 아, 또 조금 실패하진 않았어. 얘 안쪽에 괜찮은 무선 노트, 유선 노트니까요. 유니코니 시리즈에서 제일 중요하게 나온 키 아이템이 아무래도 인형인 것 같더라고요. 근데 인형이 하나에 5,000원이야. 조금 비싸. 고민을 했죠. 뭘 이렇게 사가야지 실용적일까. 근데 솔직히 말하면 다 사면 되잖아요. 필요한 소비를 하지 않는 사람이기 때문에 다 살 수는 없고, 아, 잠깐만, 갑자기 목이 마르네. 저의 완벽한 계산에 의해 구해온 인형이 바로 유니코니 인형 쿠션이고요. 보면 선물할 때 가격 태그를 자르고 카드로 사용하세요 라고 쓰여있네요. 굳이? 카드를 가격 태그를 자르라고 되어 있네요. 산 이유를 말씀을 드릴게요. 왜냐하면 여러분도 납득을 해야 되잖아. 내가 왜 이걸 샀는지. 일단 첫째로 얘는 쿠션이잖아요. 그래서 쿠션은 좋아요. 그러니까 허리가 되게 아팠는데 이 쿠션을 산 이후로 이제 허리가 아프지 않게 됐어요. <laughs> 목베개로 쓸 수 있어요. 이거. 덥다. 이제 목베개로 쓸 계절은 아닌 것 같아. <laughs> 이렇게 할 수 있지 않을까 하고 샀는데 굉장히 좁네요. 그러면 늘리면 되지. 이렇게. 조랑말이래. <laughs> 조랑말이래. 5,000원. 또로로로 또또 또로롱. 살까 말까 고민을 하다가, 왜냐면 저한테는 요런 네발 짐승이 몇 가지 더 있기 때문에 이런 애라든가 아니면 이런 애라든가 그래도 사는 것이 인형 유튜버의 도리가 아니겠는가 라는 생각을 하여서 5,000원이라는 거액을 주고 이제 요 인형 조랑말이 아니고 유니콘을 사왔습니다. 부스스한 그런 털 갈기 같은, 야, 털 날린다 이거. 뿔도?
있습니다. 아이들은 이렇게 20cm 인형을 세워서 데리고 놀 수 있는 그런 용도의 나그닥닥닥닥닥닥닥 <laughs> 이거 자체로도 귀엽기도 하고, 아 근데 어디다 갖다 놓냐. 인형이 너무 많아서 갖다 둘 데가 없어. 혹시 얘 갈기도 레인보우였으면 더 좋았을 텐데. 이렇게 탐미세계의 합리적인 소비 다이소 하울이 끝났습니다. 아 더워. 더워. 저는 탐미세계였고요. 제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밑에 구독과 좋아요 같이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안녕.